야, 20점 점. 아, 내 점수! Top 한번 가볼까? 카이스 개필인데 이거. 야! 야, 자크야! 자크야 어딨어? 야! 야, 야, 이거 뭐해? 야, 자크님! 죽었었어요? 에이, 망했네. 아, 그냥 바로 뺄걸. 스턴 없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아. 탈진. 야! 뭐냐, 이거! 응, 잘가. 아, 여기로 튈걸! 아, 존나 잘했는데! 아! 내 너무 미안한데! <laughs> 아, 개 아깝다. 아, 졸라 아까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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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카르마야. 아, 빼라, 빼라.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진짜. 오, 다음에 노린다! <laughs> 올라간 줄 알았네. 이거 몰락에다가 평평 때리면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Q 빠졌고. 일로와. 어! 나니! 나야! 아! 야! 온다, 온다. 여기서 방금 보였어. 날개 보였어. 카이스 날개 보였어. 야, 이거, 야, 가능해, 가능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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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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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호! 오호! 야, 잠깐, 피 체력 1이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빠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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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한테! 찔러버린다, 형, 찔러버린다. 간다, 간다. 아, 뭐. 아! 평타 캔슬! 아! 간다, 간다, 형, 간다.
아, 뭐야, 이거 리얼? 진짜 짜증나네. 진짜 진짜 짜증나네. 아, 탈진도 있어. 아, 씨발, 진짜 나 욕 나오네, 진짜. 아, 이 똥쟁이 새끼들. 아, 씨. 아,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야! 우와! 아, 존나! 이 씨발! 이 개씨발! 아! 아! 존나 개오바야. 아! 아, 게임하기 싫어, 씨발! 아! top 막아, top 막아, top 막아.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 형 간다고, 간다고. 야, 임마, 그거, 오케이, 오케이, 나 옷이 먹었어. 왜요, 누나, 왜요? 나 왜 오라 했는데? 뭐? 아, 편이! No! No! 오, 깜짝이야. 오, 놀랐어, 놀랐어, 놀랐어. 아, 아주 놀랐어. 죽었으면 나 진짜 그냥 바로 방종했다. 아, 이 새끼 뭐. 뭐! 와! 제스타이! 와! 야, 가야, 가야. 펜타 어떤 새끼가 먹었냐, 이거? 펜타 누군데, 이거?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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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 화염이라도, 화염이라도. 저 화염, 화염. 화염. 아, 씨발! 아, 개, 씨발! 아! 아! 개, 씨발! 아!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야, 야, 뭐야, 나 딜?
이걸 마스터이가? 이걸, 야, 이걸 제스터이가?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 이 판 내가 역전 간다, 이거. 이거 나만 호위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망자의 가옥 가면 이제 끝장나, 이게. 아, 이 새끼 또 물렸어, 또 물렸어? 이 새끼 물리는 거밖에 하는 거 없어. 잘 물었어, 잘 물었어, 얘들아, 잘 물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아! 야! 아니, 이거 한타를 왜 하냐! 아, 진짜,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니, 이거 한타 왜 하냐고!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씨발. 아, 진짜. 아, 씨발, 티모 게임! 이 개, 씨발! 티모 게임! 야, 이 씨발, 티모 게임!